마지막 빨리 힘차게 해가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HORIBA 팀 4조 입니다. 저희는 우선 Scale Chassis Dynamometer
제작 및 성능 검증을 주제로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희 프로젝트 소개를 먼저 하자면
저희는 일단 우선 먼저 제일 큰 거는 샤시 dynamo가 저희 주제였기 때문에 샤시 dynamo를 한번 제작해보자 라고 했는데, 일단 샤시 dynamo를 제작하기에는 상당히 많은 좀 어려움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규모가 너무 커서 스케일을 해서 이제 스케일된 샤시 dynamo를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저희는 이제 호리바사의 스타스 오토메이션을 이제 도움을 해가지고 실주행 차량들을 적용시켜
dynamo에서 이제 실주행 합금을 모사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달성 목표를 말씀드리자면,
네, 이제 높은 완성도의
샤시 dynamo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프로젝트 소개를 먼저 해보자면 추진 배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왜 실제
dynamo를, 잠시만요, 제가 긴장을 좀 해가지고
제가 왜 실제 dynamo를
못 만드는 이유를 알기 때문에, 실제 dynamo는 사실 저희 같은 대학생들이 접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규모가 너무 크고 이제 비용 같은 경우에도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접근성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스케일된 샤시 dynamo를 만들어 보도록 결심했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팀이랑 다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진행됐고, 이 밀리는 거 없이 일정 순서대로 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네, 지도 교수님은 김선희 교수님도 계셨었고, 이제 사실 신성원 교수님도 계셔야 되는데 저희가 빼버려가지고 그리고 이제 멘토님들은 이제 저희 호리바사의 고우진 팀장님과 허수식님이 계십니다. 팀원으로는 이제 저 김동훈이 있고, 이 팀원 박준희 군과 저희 팀장 송지훈 군이 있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업무 분장인데 사실 하드웨어적인 부분에서는 저랑 이 친구랑 많이 했었고, 이제 전자적인 소프트웨어 부분에서는 저희 팀장 송지훈 군이 했었고, 이제 솔직히 말해서 이제 이게 너 파트다 내 파트다 이러면서 뭐 구별을 하지 않고 누가 이런 거 필요할 때는 같이 도와주면서 모두 다 같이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결과물 구성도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scale car를 먼저 기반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Scale car를 먼저 dynamometer의 롤러 위에 올려서 dynamo를 구동을 시켜줍니다. 근데 이제 그때 dynamo 롤러의 RPM 값을 encoder로 받아오긴 했었는데 이게 X 표시가 되어 있고 보시면 아두이노가 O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이따가 제작 과정에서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 우선은 얘 센서를 통해서 WAGO로 넘겨줍니다. 그래서 WAGO에서 이제 스타스 오토메이션을 에다가 이제 그 센서를 통해서 얻어온 값들을 넣어주면 그 STAS에서 저희가 입력한 식이 있습니다. 뭐 구배 저항이라든지 뭐 공기 저항이라든지 이런 식을 다시 WAC으로 넘겨주어 dynamo driver에 넘겨줍니다. 그때 그걸로 인해서 저희 dynamo 롤러에다가 진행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역토크를 줘가지고 구배나 공기 저항을 주는 식으로 설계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롤러 선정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런 거는 중간고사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못 들으신 분도 계시니까 일단은 빠르게 말씀드리자면 롤러가 저희가 이제 실제 dynamo가 실제 도로의 환경을 구사해야 하기 때문에 먼저 마찰 계수를 좀 잘 구현할 수 있는 거를 선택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롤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틸 재질의 0.86 정도의 마찰 계수를 갖는 것을 사용으로 선정했었고, 이제 보시면 실제 dynamo 밑에서는 차륜 직경을 거의 한 2배 직경을 쓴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파이프를 찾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타이어 바퀴가 60mm인데 2배가 되는, 60mm인데 2배가 되는 120mm짜리 파이프가 12cm짜리 파이프를 갖는 파이프를 구하기가 많이 어려웠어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좀 다만 아쉽게 1.25배인 롤러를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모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좀 예산을 아끼려고 하다가 이제 마침 그 저희가 작년에 했던 선배님들이 했던 게 있는데 그 모터가 마침 저희가 그 롤러를 굴리기에 필요한 충분한 토크를 갖고 있다고 판단을 해서 그걸로 선정을 하도록 했습니다. 지금 잘 안 봐가지고 이것도 그냥 보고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 타미야 이제 저희가 RC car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었는데 사실 교수님께 RC car 이런 부분 때문에 많이 저희가 찾아뵀었었고 팀장님께도 많이 찾아뵀었었는데, 왜냐면 RC car가 사실 저희가 섀시 dynamo 위해서는 일단 먼저 섀시가 필요한데 그 섀시 성능이란 게 사실 타이어도 굉장히 중요하고 서스펜션도 많이 굉장히 중요한 요건인데 그런 부분들을 사실 저희가 직접 만들어가지고 할 수 없는 것이어가지고 이제 찾다 보니까 이 타미야의 TT0이라는 게 이렇게 보시면 double wishbone 형식으로 서스펜션도 구사돼 있고 뭐 쇼크도 존재하고 스프링도 존재해서 이 정도는 그냥 섀시 성능 비슷해가지고 이걸로 선정하게 됐습니다. 네, 이게 저희가 전체 설계한 거에 설계도고 다음부터는 이제 제작 진행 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ynamo 프레임을 먼저 저희가 알루미늄 profile로 제작을 했습니다. 이때 이제 롤러가 굴러가면 굉장히 많은 진동이 발생할 거라고 예상해서 롤러 밑에다가 프레임 진동 저감을 위해서 고무가 달린 댐퍼를 장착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차량 전후륜이 같은 수평상에 존재해야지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제 실제로 저희가 밖에서 RC car를 굴렸을 때 도로 같은 경우에는 엄청 넓게 일자로 돼 있는데 만약에 이거 같은 경우에 기울어져 있으면 그런 게 또 무게중심이 또 뒤로 처지거나 앞으로 처지거나 하면 정확한 도로의 환경을 구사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거를 롤러에 올라갔을 때 후륜과 전륜이 이제 같은 평면상에 올라가게 설계를 진행하도록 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롤러를 일단 먼저 체결했고요. 이제 롤러 위쪽 부분에다가 저희가 롤러의 구배를 줄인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를 위해서는 이제 모터를 장착을 해야 되는데 모터 마운트를 제작해서 coupler를 이용해서 이제 모터와 저희 롤러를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coupler를 이용해서 이제 롤러를 통해서 아까 저희가 기억나시나요? 구성도에서 encoder를 사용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못 사용했다 했는데, 여기서 원래 encoder를 사용해서 이제 모터의 값을 모터가 롤러를 굴려주고 롤러가 이제 RPM을 일으켜서 스타스로 쏴줘야 되는데, 이게 0부터 10V까지로 갖고 오는데 그 볼트로 갖고 오긴 했어요. 근데 한 2V 올라가다가 갑자기 뭐 overload가 이렇게 뜨고 그래가지고 이 문제를 저희가 어떻게 어떻게 해결할 수 없을까 했는데 그냥 저희 스스로 고장이라 판명을 하고 다른 대책을 세워서 아두이노 속도 센서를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아두이노 속도 센서는 사실 엄청 값싸지만 나름 그 보급도 많이 되어 있고 활용도도 많이 높아가지고 이 센서를 써도 충분하겠다 생각해서 이 센서를 사용하도록 했고, 여기 이 센서만 쓰면 사실 저희가 스타스에 넣어주지 못합니다. 왜냐면 이제 아날로그 값으로 넣어줘야 되는데 이거는 펄스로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변환시켜줘가지고 넣어줘야 되는데, 그를 위해서 저희가 따로 아날로그 변환 회로를 구성해가지고 아두이노를 사용해서 측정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이렇게 배선 정리를 하고 dynamo 이제 다음에 구동 시에 차량이 만약에 이제 나가면 앞에서 보는 사람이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앞에 이제 PC 재질로 된 깨지지 않는 걸로 마무리해서 제작을 마무리했습니다. 네, 이렇게 제작된 사진이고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네, 저희는 일단 먼저 세 가지의 시나리오를 갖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가속 성능의 구름성 테스트, 그리고 두 번째는 노면 구조 조건 가속 성능, 그리고 이제 구름성 테스트, 마지막에는 이제 마일리지 테스트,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을 나눴고 천천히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밖에서 실주행을 하면서 실주행과 dynamo를 비교해야 되기 때문에 밖에서 실주행하는 것에 쓴 센서는 스마트폰 안에 내장되어 있는 가속도계를 사용했습니다. 네, 먼저 시나리오 1입니다. 시나리오 1일 때는 이렇게 아까 학교 앞에 도서관 앞에 있는 길목에서 저희가 최대한 구배가 없다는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여기서 진행을 했고, 다음 사진을 보여드리면 시나리오 2는 이렇게 용두리 앞에 있는 데서 구배가 있는 데서 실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나리오 3는 저희 운동장에서 계속 돌렸습니다. 근데 이게 좀 오래 가더라고요. 1시간이 넘게 걸어 둘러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대학생 4학년인데 운동장에서 1시간 동안 이렇게 돌렸습니다. <laughs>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Dyno가 저희가 이제 실주행이랑 이게 직접 완성된, 정말 정확하게 완성된 dynamo는 사실 실주행 데이터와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STAS automation tool을 이용해서 이런 저항 값들을 넣어줍시다. 공기 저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밀도 저항 그리고 공기 저항 CD 값 그리고 전면 투열 면적. 그리고 CD 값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냥 저희가 모델이 GTR인데 닛산 GTR인데 그거를 이제 그냥 그 값을 썼고, 왜냐면 회사에서도 제공해 준 게 3D scanning으로 다 따서 거의 비슷할 거다라고 해가지고 CD 값은 0.26을 했고, 전면 투영 면적은 이제 저희 실제 차량을 scaling down해서 계산해왔습니다. 구배 저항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밑에 MVG에서 이제 사인 곱해가지고 구배 저항을 주었습니다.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automation tool이고 이제 WAGO입니다. 저희가 이제 속도 센서를 통해서 WAGO에 넣어주면 이 WAGO에서 오토메이션으로 속도 값을 넣어줍니다. 0에서 5볼트로. 근데 그 볼트를 이제 이 친구가 환산을 해가지고 다시 WAGO로 쏴주면 이 WAGO가 롤러에다가 역토크를 줘서 구배 저항이나 공기 저항을 주게 설계했습니다. 네, 이런 코드들이 있더라고요. 네, 첫 번째 시나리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actual drive 데이터고 실주행입니다. 평균은 평균 제로에서 최고 속도까지 갈 때가 5.3초가 걸렸고, 또 평균 최고 속도는 7.531979 미터 per sec. 그리고 평균 remaining distance는 이제 저희가 스로틀을 뗐을 때 굴러가는 거리입니다. 네. 그거는 7.5 정도 나왔고, 시나리오 1 이제 dyno에서 굴렸을 때는 평균 값이 5.84초 나왔고, 그리고 이제 평균 max speed가 4.164초 미터 per sec. 그리고 평균 스로틀 뗀 다음에는 거리가 14.463 정도 나왔습니다. 네, 시나리오 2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실제 주행했을 때 actual drive 데이터에서 평균값 이렇게 나왔고, 평균 max speed 나왔고, 그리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 나중에 정확하게 뒤에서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나리오 2 dyno에서 한 거는 또 이렇게 평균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음은 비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ctual이랑 dyno에서 돌린 건데 파란색 선이 actual이고 빨간색 선이 dyno입니다. 이거는 시나리오 1이고 시나리오 2인데 이걸 보시면 속도값이 최고 속도값이 일단 dyno랑 저희가 실제 주행했을 때랑 차이가 나서, 그리고 remaining distance도 많이 차이가 났습니다. 똑같이 구배가 있을 때도 속도가 똑같이 많이 낮았었고 가속도도 많이 낮았고, 근데 이제 또 remaining distance는 또 dyno에서 많았었고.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설명에서 이거에 대한 오차에 대해서 좀 생각해 봤는데, 저희가 첫 번째는 롤러 사이즈 및 관성에 의한 오차였습니다. 왜냐면 롤러가 자체가 무게가 좀 있다 보니까 롤러를 처음에 굴려주기 위해서 좀 토크를 많이 써야 돼서 그만큼 가속도가 좀 처음에 안 나와서 최고 속도까지 걸리는 시간도 좀 오래 걸렸었던 것 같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타이어 접촉 면적 차이에 의한 오차인데, 저희가 아까 처음에 롤러가 1.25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면 1.25배인데 원래는 적정한 접촉 면적을 위해서는 롤러와 dyno에서는 2배가 쓰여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 1.25배이기 때문에 타이어 접촉 면적이 너무 적어졌기 때문에 최고 속도도 그만큼 내지 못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세 번째는 주행환경 특성에 따른 타이어 특성에 대한 오차라고 생각하는데 야외에서 좀 많이 더웠습니다. 그래가지고 타이어가 좀 고온이기 때문에 많이 마찰계수가 높아져서 그런 특성 때문에 실주행에서만 좀 더 많이 굴러갔던 것 같습니다. 많은 속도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빠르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나리오 3 같은 경우에는 밖에서 이제 마일리지 테스트를 해서 11.79km 그리고 dyno에서 했을 때 13.09km 나왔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조향을 했습니다. 저희 운동장에서 조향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5와트 정도의 전력이 소모됐는데 이게 계속 쌓이고 쌓이다 보면서 소비가 되고, 그리고 이제 앞서 말한 저희가 그런 접촉 면적이라 이런 걸 해가지고 dyno에서 마일리지가 많이 크게 차이 났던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동영상을 보여드릴까요? 아니면 좋습니다. 짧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시간이 좀 오버돼가지고요.
시간, 네, 죄송합니다.
예, 예.
빠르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첫 번째 시나리오 1 가속할 때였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가 사실 이걸 왜 만드냐가 굉장히 궁금하셨을 텐데, 사실 섀시 dynamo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좀 접근하기가 너무 힘들었었습니다, 처음에. 근데 저희가 좀 처음부터 좀 고민 고민 생각해보니까 저희 팀원들이 대학교 생활을 하면서 사실 뭐 많은 것들을 배웠지만 그 시험 평가에 있어서 뭐 dyno라는 거를 좀 사실 생소하게 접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좀 학생들을 위해서 접근하기 힘든 것을 좀 스케일해서 학생들의 교육용으로 좀 만들까 생각을 해가지고 스케일된 샤시 dynamo를 만들기로 했었고, 또 이런 것도 그 경기자동차 과학고등학교에 저희가 또 연락을 드려서 교장 선생님한테 한번 연락을 드렸는데, 요새 고등학생 학생들도 많이 튜닝 과목이라는 게 생겨서 이런 dyno에 관심이 많다고 해서 네, 좀 긍정적인 평가를 얻어가지고 아마 교육 측면에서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 다음으로는 이제 활용 분야로 하면 그 굉장히 많은 활용 분야에서 예를 들면 사륜 같은 경우로 바꿔서 롤러를 저희 거에다 추가를 하면 사륜의 이제 그 토크 분배를 위해서 어떤 게 또 성능이 좋은지 평가도 할 수 있고, 추가적으로 이제 가속도계나 이런 마이크로폰을 추가해서 주행 시 발생하는 소음과 진동 특성을 측정하는 실험 등 다양한 실험을 저희의 기본 dynamometer를 틀로 해서 더 추가해가지고 좀 더 좋은 성능을 내는 dynamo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그냥 짧게 저희가 그냥 분석해 본 건데, 네, peaky한 포인트가 좀 차이가 났습니다. 패턴이 있는 거랑 패턴이 없는 타이어랑 그렇습니다.
네, 본 프로젝트 통해서 저희가 지금까지 배웠던 것들 많이 활용했었고 팀원들끼리 처음으로 팀플 해봤는데 너무 재밌었던 기억이었고 그리고 좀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좀 더 이런 거 제가 말한 살음이나 뭐 소음 측정이라든가 더 추가해서 했었을 것 같은데 조금 많이 아쉽게 마무리됐는데 그래도 좀 많이 뜻깊은 시간이었어가지고 정말 감사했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점수 집계를 하는 동안 저희 학생들 잠깐 밖에 가서 쉬시면 되고요. 그